아, 우리 멤버들 개인 무대랑 유닛 다들 잘 봤나요? 저희도 사실 리허설 하면서 우리 멤버들 무대하는 거 보고 정말 반했거든요. 아, 아. 네, 바깥으로 통역이 안 들리는 것 같은데. 예, 예, 예.
뭐라 뭐라 뭐라고요?
이거 한 번만 소통해 주세요, 하영 씨.
Okay.
예.
How was it our solo album? It was good?
Wow.
Wow, thank you.
멤버들은 어땠어요?
咁其他嘅成員覺得點樣啊？
어, 저는 어, 오랜만에 우리 멤버들 무대를 볼 수 있어서 제가 좀 더 행복했던 것 같아요.
因為我覺得咧，好耐都冇見過我哋成員嘅舞台啦，咁今日可以睇到咧，我覺得好開心啊！
여러분 저는 버드의 팬분들 앞에서 오늘이 첫 무대였어요.
其實我係第一次咧喺大家面前咧表演我呢個《Bird》呢首歌㗎。
어땠어요? 처음 봤는데?
你哋覺得點樣啊？第一次睇，
와.
진짜 너무 멋있어요, 버드.
真係好有型啊！
맞아요. 남주야! 남주야, 포인트 안무, 포인트 안무가 뭐예요?
Wow.
男主人，你可 唔可以講一下你個重點舞蹈係乜嘢啊？
포인트 한번 알려주세요. 포인트 댄스. 포인트 안무는 약간 여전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我個重點舞咧就係咁樣嘅，
오케이. 노래 아시는 분 불러주세요.
I'm a bird,
시작. 딴딴딴따란따란 뚜뚜뚜뚜 펄티야
벌티 벌티야 튼튼튼튼튼튼 아,
아, 어렵네요?
有啲 難喎。
아, teacher teacher. Slowly please. 아, slowly. Ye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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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손을 위로.
好啦，我哋一齊將個，我哋 不如我哋
다 같이 해볼까요? 판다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와우.
Panda 都一齊啦，將手放上邊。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ogether together.
오, 역시!
Raise your arm.
딴.
딴딴.
딴따란따란 따란따란 벌티 벌티야. Good job! 오케이.
귀엽다, 판다들 추니까.
我見到Panda 你哋咧真係好可愛啊！
아, 은지 언니 모자 다들 보셨나요?
어 근데 Don't Make Me Laugh도 처음 아닌가요?
어,
但係 Don't Make Me Laugh 好似都係第一次喎喺香港。
홍콩에서? 맞아요. Don't make me laugh 하하하하하하하하하 Me laugh.
이거, 이거 혹시 팬분들이 하하하 해야 되는 부분.
아, 근데 그거
呢個係咪要啲 fans 一齊哈哈哈嘅咧？
팬분들 하시다가 호흡이 많이 힘드실
맞아요?
That's too hard.
것 같아서 응원법으로 넣지 않았어요.
어. 아, 그래요? 응원법으로.
한번 해볼까요, 그럼?
咁本身係嘅，但我驚你哋咧唔夠氣啊！
네.
不如我哋試一次啊！
시작!
Don't make me laugh.
아, 안 하길 잘한 것 같아요.
係咯，都係你哋唔好 一齊唱啊，
오케이. Can you breathe?
그냥 웃는 것 같은데.
Okay.
그렇죠, 그렇죠. 감사합니다.
好似笑咁樣啊，你哋。
귀여워. 아니 근데 웃기지 말라 그러면서 왜 하하하가 들어간 거예요?
아, 내가 웃길 테니까 웃기지 말라고.
但係咧，因為我想笑哈哈哈咧，所以我就叫大家唔好哈哈哈啦。
네, 이제 아 맞아요.
좀 얄밉게 웃는 것 같아요.
약간 살짝
好似笑得好乞人憎咁樣嘅。
네.
네, 또 나 떠요를 들었는데 굉장히 귀여운 모자를 쓰고 무대를 하시더라고요.
네. 아 사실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얼마 전에 홍콩에 다녀왔기 때문에 그래서 그 팬분들이 아 나에게로 떠난 여행 최근에 또 들었을 텐데 오늘 처음 들은 분 있으세요?
咁其實咧，我就係誒諗到咧呢首歌，我之前已經唱過俾大家聽 啦。
Who are you?
咁有冇人係今日第一次聽㗎？
없어요, 없어요?
冇係咪啊？
그러니까. 그래서 좀 새로운 나에게로, 항상 멋있는 나에게로 떠나는 여행을 보여줬다면 오늘은 이제 정말 여행을 떠나는 어린아이 같은 마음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咁因為咧，每一次我呢一個嘅旅程咧，都係好有型咁樣，好瀟灑咁樣走噶嘛，所以咧今次咧，我想俾大家睇下可愛嘅一面啊！
근데 저는 좀 허전하지 않았어요? 이렇게 안무가 없어가지고.
但係咧，你哋會唔會覺得咧，好似冇乜嘢睇啊？因為我冇跳舞喎。
아니요, 언, 언니는 목소리가 저기 대기하는 데까지 들렸어요.
맞아요.
唔緊要啊，因為姐姐你把聲咧已經好好聽啦，我哋後邊都聽到晒啊。
은지야, 은지양 포인트 안무가 있나요?
네?
咁一一地你嗰首歌有冇一個重
포인트 안무 있나요?
저는
點舞蹈啊？
아, Far away 영화
아. Sunshine River.
<laughs>
약간 은지 언니는 So sorry.
언니는
늘 손 모양이 포인트예요. 약간 막 와! 막 이러고 막 아!
我見我一地 姐姐咧，
이거 있어요. 포인트 안무 있어요. I have a po- 어, 댄스 포인트.
어.
어, 어떤 거요?
털어 넘기고. That's one.
아, 사랑!
텀블러 한 잔에 널 털어 넘기고. 그래서 glass 상상해야 돼.
와.
係啦，我哋咧要想像咧，而家好似攞住個杯，
Imagine. I have a glass and 오케이.
係 啦，咁好多手動作嘅。
그리고 또 카피
오해 마세요. Not alcohol, just water.
嗱，你哋唔好誤會啊，嗰個杯裏邊嘅咧唔係酒啊，係水嚟㗎。
카피캣 무대도 정말 오랜만에 봤잖아요.
<laughs> 정신 차리라고.
네네.
啊，你叫我打醒精神啊！
카피캣 무대 정말 오랜만에 봤는데 언니들 너무 귀엽더라고요.
맞아요. 네.
我哋都好耐冇睇 Copycat 嘅舞台啦，我覺得好可愛啊！你哋。
그래서 단체로 카피캣을 한번 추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咁如果你哋繼續再跳個 Copycat 會點樣呢？
진짜요?
不如試下咯。
추고 싶어요?
우리 멤버들이
你想跳啊？
팬분들이 보고 싶어 하실 것 같아서
아, 에이핑크 버전 Copycat.
아, copycat challenge?
자, 다 같이 그러면
咁不如試下 咧Apink version 嘅Copycat，我哋一齊跳啊！
조금 앞에서 해줄 수 있어요? 뽀 언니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오, 어쩐지.
5, 6, 7, 8.
I'm your copy copycat 멋대로 굴게 나도 좋아하는 만큼 완벽히 닮은 콜라보 설레는 기분 따라 sugar rush time. 지금 널 카피 마치 한 마리 자유로운 길이라고.
예.
자, 그러면
안 까먹었다, 안 까먹었다.
冇唔記得喎。
그러네. 또 지금 여러분께서 하셨던 컨셉 말고 탐나는 컨셉 있어요? 뭐 멤버의 노래라던가.
咁唔係而家唔係呢一個概念，咁但係有冇你哋想做嘅一啲 concept 咧，或者係你想做其他成員嗰個 concept 咧？
저는 개인적으로 Bird.
我想做bird 嗰個。
와. 자, 그러면 초롱 언니 버전 Bird 갈게요.
咁不如我哋試下係初
오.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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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아, 아 약간 cute하네요.
好似好可愛喎，
오케이.
팬들 반응이 안 좋아요.
但係fans 啲反應好似一般喎。
그러니까요.
One more time, one more time, one more time, one more time.
푸른색의 불을 지펴 fire!
야, 잘한다. 우리 언니
哇，做得
또
잘한다.
好好啊！
우리 에이핑크끼리 또 모였으니까 우리 에이핑크 노래도 또 이제 다시 들려줘야죠.
네.
咁因為我哋 A Pink 咧而家集埋喺呢度啊嘛，咁我哋梗係又要有一啲 A Pink 嘅歌俾大家聽啦。
그러면 우리 이제 슬슬 또 다른 무대를 보여드릴 준비를 해야
네.
좋아요.
되겠네요.
咁我哋而家咧都要去預備第二啲舞台俾大家睇啦。
네. 저희가 어, 여러분들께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잖아요.
咁我知道咧，大家有好多説話都想講啦。
어, 너무 많은 관계로 노래로 들려드리겠습니다.
咁因為咧就有其他嘅關係啦，咁不如我哋將呢啲説話咧留翻喺呢啲歌裏邊同大家講咯。
네, 제일 최근 팬송이었죠.
맞아요.
係最近一首嘅 fan song，
네, 나만 알면 돼 들려드리겠습니다.
係 I Want You to Be Happy。